이제 여기서 직진을 하지 않고 우측으로 빠져서 오른쪽 경치 있는 쪽으로 빠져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그 오른쪽으로 빠지면 이, 이 개천 옆에 도로인데 그 도로를 이렇게 걷는 것도 굉장히 좋은 코스예요. 여기서 걸어서 저쪽 양재동 하나로마트, 예, 거기까지 일이 이어지죠. 앞에 차들이 옵니다. 좀 서줘야 되겠네요. 손을 들고 가야 될 텐데. 그렇지. 예, 이게 매너입니다. 손을 안 들고 그냥 가버리면 안 됩니다. 여러분도 벌써 눈치껏 딱 양보를 해야 될 상황에서 누가 양보를 해주면 꼭 손을 들어서 표시를 해주기 바랍니다. 오늘 일요일이 돼가지고 이쪽에 등산하신 분들 주차 전쟁입니다. 아, 앞에 테슬라가 가죠? 저거 모델 투 같은데요. 요새 모델 쓰리가 아주 화제죠. 제로백이 삼 초라고 하고 실내가 편하다 안 하다 뭐 그 대항차가 이제 현재 비엠더블유 엠 포라는 차인데 비엠더블유 엠 포는 이제 소위 스포츠 버전으로 만든 차입니다. 승용차 모양을 하고 있지만 출력이 대략 제가 알기로 한 삼백 마력 정도가 전후가 되는데 심지어는 튜닝을 해서 뭐 오백 마력까지 올린 차도 있다고 해요. 마력과 토크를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되는데 마력은 전체 일의 양이고 토크는 순간적으로 힘을 내는 이 팔씨름과 같은 상황이고요. 이제 마력은 이제 마라톤처럼 오래 달리기 대략 그런 개념입니다. 그 팔씨름이 센 자들은 그냥 이 힘이 좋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차가 막 언덕을 올라간다든가 급가속을 한다든가 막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적이죠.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가끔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상식들을 말씀을 드릴 때 그냥 뭐 각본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얘기를 한 거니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겹칠 수도 있습니다. 겹치더라도 오해하지 마시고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